안녕하십니까. 십이월 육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. 지수 흐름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자, 삼 일 동안 연속 양봉으로 이십일선을 돌파하면서 마감이 좀 된 부분이죠. 저항대는 삼천이십이 있고요. 음, 지난번에 삼천오십 여기를 넘지 못하고 나서, 어, 오미크론 때문에 이제 시장이 한번 급락했었던 부분이죠. 여기서 무너진 게 또 이제 이천구백인데요. 네, 이천구백을 단기에 회복하면서 삼 일 연속으로 양봉을 끌어올렸다라는 거. 네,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. 자, 요번 주에는 목요일 날이 선물 옵션 동시 만기고요. 그 다음 주에는 십사, 십오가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면 이제 양도세 회피성 물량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날짜가 임박해지게 되는 거죠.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양도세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, 회피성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어쨌든 지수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여기가, 음, 삼천이십을 못 넘어갔으니까 여기하고 육십일선하고 만나는 자리, 여기가 강력한 좀 저항대로 좀 보고 있어요. 올라가면 다시 한번 좀 내려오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천구백에다가 딱 라인 하나 그어놓고요. 이 근처에서는 한번 매수로 좀 대응을 한번 해보고 일 차적으로, 그 다음에는 이천팔백칠십이나 이 정도 왔을 때 추가적으로 예, 저점 매수하는 이런 전략으로 좀 세워놓고 십이월 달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 주도주는 이차전지하고 메타버스, 게임즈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. 예, 이런 것들이 이제 양도세 회피성 물량이, 예, 중순 이후에 나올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. 예, 그런 종목들은 십이월 이십사일 지나서 이십팔일이나 이십구일 요때 매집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금요일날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게임주들이 이제 반등이 나왔잖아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위메이드를 대표적으로 좀 볼게요. 이거는 이제 단기에 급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 기술적으로 잠깐 반등이 좀 들어온 겁니다. 여기서 고점을 뚫고 나간다는 거는 사실상은 좀 어렵다고 보는데, 전 개인적으로 한 이십만 원 정도 전후에서 다시 되밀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이런 종목들은 십이월 이십사일 지나서 어디가 저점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죠? 그때 한번 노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, 어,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뭐 대주전자가 됐든 뭐 엘엔에프가 됐든, 예, 조정이 좀 시작이 됐잖아요. 네, 올라가면 기술적 반등이에요. 좀 현금을 좀 늘렸다가, 음, 크리스마스 지나고 나서 저점 매수를 노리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. 요런 애들을 좀 조심하라는 뜻이죠. 자, 어쨌든 단기 매매는 뭐 그냥 손절을 좀 자꾸 보시면 되니까, 네, 그렇게 대응 한번 하시는 걸로 하고, 하시는 걸로 하고, 월요일날, 음, 단타 매매 노려볼 것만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지난주에는 제가 이제 건설주 현대건설이나 디엠, 디엘이엔씨나 이런 것도 말씀 좀 드렸죠. 이 패턴에 대해서.
어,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렇게 딱 넘어간 거, 이런 것들이 만약 이번 달에 조정 들어오면은 바닥권 매집하기는 좀 괜찮은 종목들이다라는 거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, 네, 이건 지난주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금요일날 이게 또 매수가 안 잡혔어요. 효성화학이 참 괜찮은 종목이었는데, 어, 매수가 잡히진 않고 계속 그냥 올라가 본 부분이죠. 이건 삼십만 원은 지지할 가능성이 좀 큽니다. 삼십만 한 이천 원 정도면은 매수 가능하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, 주성엔지니어링은 저도 이제 금요일날 계속해서 좀 기다렸던 부분인데, 네, 눌림 조정이 안 들어왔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매수 타점이 좀 없었어요. 요거를 매수가를 다시 올려서 좀 보겠습니다. 만 팔천 원에서 만 구천 원, 만 구천 원 이하가 좋거든요. 예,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, 손절가는 그대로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종목 또 계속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효성화학은 빼고 금요일날 게임주, 엔에프티 관련주 중에서, 어, 와이제이엠게임즈 요걸 한번 좀 보시죠. 음, 목요일날 저점 이탈시키고 목요일날 고가를 완전히 돌파시킨 부분이죠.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손절가가 삼천이백오십 원인가 이렇게 되는데, 금요일 저가 손절가 맞는데요. 손절가 좀 깊으니까, 어, 삼천오백 원 이탈하면은 뭐 절반 정도 줄이고, 아니 그 다음에 이제 삼천이백오십 원, 네, 이 저점만 깨지 않으면 뭐 다시 한번, 음, 재매수 노리는 이런 전략으로 좀 세워놓고 보시면 돼요. 기준 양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어쨌든 단타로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와이제이엠게임즈 매수가는 삼천육백 원, 삼천팔백 원, 네, 손절가는 삼천사백구십 원 이렇게 잡아놓을 테니까요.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예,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선물옵션 동시 만기 때문에 주, 주, 목요일까지죠. 장이 좀 찌글찌글 할 수는 있어요. 올라가면 막 쫓아가면은 지수 되밀릴 수 있으니까 삼천이십, 여기에, 여기. 음, 삼천이십인데, 삼천이십도 아마 못 갈 가능성이 있고, 삼천십 정도에다가 라인을 딱 잡아놓고, 삼천을 일단 넘어오면 한번 되밀릴 수 있다라는 거, 요 정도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뚫고 가기는 제가 봤을 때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제가 이 밑에다가 이제 라인 잡아놓는 거는 이천구백을 뛰어넘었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를 또 다시 G라인 만든다고. 그럼 이 근처에서는, 어, 매수를 일 차적으로 보는 거고, 이 저점은 일단 지킨다고 보고, 이쪽에서 또 한번 이 차 매수, 이런 식으로 좀 대응하시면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렸었던 거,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 캔들을 뛰어넘는 거 있죠? 그런 종목들이 조정 들어오면은 바닥권에서 사기는 뭐 부담 없이 살 수 있다는 거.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기아, 현대차, 그 다음에 건설주도 이런 것들 몇 개 설명드렸었죠? 네, 현대차도 마찬가지고, 네, 그 다음에 현대, 대표적인 게 이제 현대차, 기아, 현대건설, 예, 이런 것들이 패턴상으로 이쁘장하게 완성이 된 부분이에요. 이런 것들이 이제 저점에서 하면 좀 좋다라는 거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일진하이솔, 다시 한번 설명, 일진하이솔루스는 봉이 네 개예요. 이 앞에 고점이 오만 사천 원입니다. 그죠? 이거를 종가상으로 좀 뛰어넘는 흐름이 좀 나와줘야 돼요. 캔들이 좀 세 개죠. 고점 대비해서 절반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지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상장하면서 어, 보유에서 물량이 좀 풀렸던 부분이고, 예, 그거에 대한 이제 우려는 한번 이제 지나갔죠. 그죠? 음, 이 종목이 여기서 바닥 다지고 올라가면 수소 관련 종목들도 한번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. 수소 관련주들도 엄청나게 조정 많이 받았습니다. 그죠? 꿈쩍도 안 하고 일진그룹주들이 굉장히 많이 빠졌죠. 어, 이 소외받은 거예요. 쉽게 해서 얘네들이 나빠서 빠진 게 아니고요. 시장이 소외받은 부분이죠. 예, 일진다이아는 저희가 여기서 전량 매도하고 지금 하나, 둘, 삼 개월 만에 지금 삼 개월 동안 주구장창 이제 반토막까지 이제 빠졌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빠졌어요. 수소차. 예, 이쪽은 이제 내년에는 좀 기대 한번 해볼 수 있는 종목들인데, 여기서 이제 일진하이솔루스를 한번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좀 괜찮습니다. 이거 음, 한번 관심 있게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, 신규 상장에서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나면 지지력을 요즘 만들려고 해요, 기술적으로. 근데 이제 확인하는 작업은 이 앞에 있는 고점을 종가상 뛰어넘는 양봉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하시면 여기 이제 사만 구천 원의 손저가가 되겠죠. 그죠? 네, 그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예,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어쨌든 뭐 관심 있게 좀 볼 수 있는 부분. 이게, 음, 이쪽에서는 이제 한 달, 이제 그 다음에 삼 개월에 대해서 이제 보호예수가 풀려서 그런 거죠. 어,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뛰어 올라타고 난 다음에 잠깐 흔들었다가 좀 올라가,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가 이제 다시 이제 이렇게 내려온 거죠. 그죠? 여기는, 어, 팔기보다는 저점 매수로 모아보는 그런 영역에 와 있다라는 정도만, 예, 설명드리고, 그 외에는 뭐 딱히 저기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날 조금 움직였었던 것 중에 하나가 중국이, 예, 종전선언을 지지한다라고 해서, 음, 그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서 이제 엔터주도 좀 움직였고, 그 저기 뭐 대북주도 뭐 약간 좀 빼꿈 정도 하는 정도, 뭐 그 정도고, 그쪽은 내년 이월 달에 이제, 어, 동계올림픽 때문에 점점 점점 좀 탄력이 좀 좋은 소식이 나오면서 좀 붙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, 어쨌든 십이월 달은 조심하긴 해야 돼요. 십이월 달 이벤트 크게 이제 구일날 소모션 동시 만기하고 십사, 십오 에프오엠씨하고 이제 대주주 양도세 매도 이거 있잖아요. 대주 매도. 네, 이게 십이월 이십사일. 이때가 가장 좀 시장이 좀 안 좋을 가능성이 커요. 그래서 십이월 달은 좀 끌고 가는 것보다 낙폭, 낙폭이 강한 거는 상관이 없죠. 그죠? 많이 오른 종목들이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런 쪽만 조심하시면, 어, 크리스마스 지나고 나서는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튼, 어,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요. 두서없이 설명드려서 좀 죄송스럽긴 한데요. 예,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이렇게 두 종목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위지트, 위지트도 한번 잘 보세요. 위지트. 단기 매매 입장에서는 위지트가 저는 가장 패턴상으로 좀 좋다고 보는데요. 음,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했죠. 예, 장기간 못 넘었던 박스권을 완벽하게 좀 돌파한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도 눌러줄 때 관심 있게 보시면 굉장히 좀 괜찮겠죠. 자, 아무튼 오늘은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